바로 요 위에 언덕에 이제 언덕 위에 길입니다. 그 위에는 이제 배추, 양배추, 홍당무 이런 거 심을 자리고요. 감자 심었던 자리입니다. 저기 예초를 했으니까 이제 여기 차례입니다. 아, 돌아가면서 고추밭, 토마토밭, 뭐 땅콩밭, 생강밭, 또 우엉밭, 황기밭 돌아가면서 예초하는데 이제 여기에 손이 돌아왔습니다. 아, 저 옆 동네 친구가 와가지고 아이고 저놈 풀 봐라 하면서 풀약 쳐라 하면서 <laughs> 풀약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<laughs> 풀약 내가 여기서 내가 제초제 칠 바에는 여기에 돌았다고 여기 와 있나 하면서 뭐라 했더만 고생 좀 해야 되겠네 이러면서. 참깨가 제법 컸죠? <laughs> 어? 꽃도 피네. 어, 오, 꽃몽우리. 오, 예. <laughs> 아, 이거 옛날에 텃밭에서 목초액만 가지고 참깨 도전했다가 이 참깨가 새카맣더라고. 그냥 까만색. 진딧물이 한 100겹 이상 붙은 것 같아요. 겹겹이 진딧물이 쫙 붙어가지고 와, 안 되더라고요. 참깨에 대한 안 좋은 추억 때문에 안 하다가 두 번째로 이제 참깨에 도전합니다. 모종을 심었었죠. 그 콩알만 하던 게 좀 불쌍했었죠. 근데 이렇게 컸어요. 제법 튼실합니다. <laughs> 어? 여기는 꽃피네. 이야. <laughs> 털이 복실복실하게 그렇네. <laughs> 오랜만에 보네, 참깨. 참깨 한번 털어 먹어보려고. <laughs> 그래도 벌레 안 달라들죠? 방제약을 쳐줬었거든요. 이 풀 이거, 뽑으려면 이제 얼방 죽습니다, 이제. 아, 손이 안 들어오는 걸 어떻게 합니까? 제법 많이 살았죠? 많이 살았습니다. 예쁘죠? 무농약, 무비료 참깨입니다. 유기농. <laughs> 참깨 이거는 고소해서 그런지. 아, 여기 하나 죽었네. 저거는 뭐 할 수 없다. 옮겨서 될 것도 아니고. 참깨가 제법 괜찮죠? 오, 잘 자란다. 좀 죽어도 살아있는 것만 털어 먹어도. 아, 여기 죽었네. 여기도 죽었네. 그래도 예쁘죠? 이야, 요렇게 와서 또 저렇게 갑니다. 이 산골에 다랭이 밭이 되나니까 제법 하면은 제법 많을 텐데 저기도 죽었네. 뭐 죽은 거 몇 개 있네요. 뭐 그래도 살아있는 것만 털어먹어도 이거 하도 이게 이 주변에 이 이웃에 참깨 심어 놓으면 우리 거 세대만 팔아라 하면 남줄 게 어디 있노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안 팔아요. 아, 자기들 먹을 것만 키우니까. 또 여기 산골은 이 참깨 잘 안 되거든요. 추워가지고. 그래 많이 안 심어요. 그래서 이 참깨 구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서름을 많이 겪었었는데 올해는 이제 요거 제법 많이 살아 있죠. 요 풀 열심히 뽑아주고, 제초제 안 치고 농약 비료 안 치고 오리지널로 키우면 맛이 어떤지 올해 맛 좀 봐야죠. 방제약도 좀 열심히 치주고 이렇게 할 겁니다. 요거는 두 개가 여기 있고, 두 개가 죽고 여기 있네. 저기도 여기 무슨 일이 있나? 여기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거세미가 꺾어 먹었을 겁니다. 이거 참깨 이거 잘 꺾어 먹거든. 제법 잘 자랐죠? 예쁩니다. 아직까지 벌레 같은 건 없고요. 저기도 많이, 많이 살아있고. 뭐 이 정도면은 우리 집은 안 털어 먹겠습니까? 이거 제법 많이 들어갔습니다. 한 6, 700개 정도 들어갔는데, 모종이. 그럼 우리 집에 이제 참깨 수요가 워낙 많아 가지고 여기 제법, 놀러 온 친구가 그러던데 이 정도면 제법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뭐 털어봐야 알겠죠. 농약을 치면 이게 참깨가 쉽다 하거든요. 근데 우리는 농약을 안 치기 때문에 이제 맛이 어떻는가 보려고 우리 밭 자체에 지금 우리 농장 자체에 농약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니모일 할미꽃 뿌리 우린물, 고사물인물, 목초액, 바닷물, 유황 뭐 이런 걸로 이제 승부를 보는 거죠. 그걸로 뭐 마늘도 키워냈는데 뭐 말 다 한 거죠. 마늘도 키워냈습니다. 마늘 아직까지 좀 그 습기가, 대기에 습기가 좀 있어 가지고 계속 말리고 있는데 햇빛이 좀 나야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. 작업을 해 가지고 주문하신 분들 계신데 보내드리고 이렇게 할 텐데, 이거 참깨도 맛이 어떻는가. 그 양파, 마늘은요, 꼭 이렇게 키워 드세요. <clears throat> 텃밭 하시는 분들 있죠. 이 농담이 아니고요. 꼭 이렇게 키워 드세요. 양파 있죠. 양파 아닙니다. 정말만, 우리가 지금 하루에 3개에서 5개 정도 먹거든요. 양파를. 여름에 입맛 없을 때 맛간장 있죠. 맛간장을 다시물 끓이고 막 이래가 간장 넣고 이래가 끓이고 막 이래가지고 만드는 거 있죠. 우리야 뭐 그거 만들어 또 저 마트에 가니까 그 고깃집에 양파 이렇게 해주는 그 간장에 좀 싱거운 간장인가? 거기에 <clears throat> 와사비 이렇게 녹여 갖고 이렇게 하는 간장 있잖아요. 거기에 썰여 가지고 먹을 때마다 이렇게 부어 가지고 양파 찍어 먹으면요, 밥 먹는데 손이 글로만 갑니다. 양파 정말 맛있습니다. 지금 그 보내드린 분들 그 전화가 막 오시거든요. 문자도 오시고. 정말 맛있습니다. 저는 뭐 얼마 안 되니까 팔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. 팔 것도 없어요. 보내달라 하시는 분들 좀 보내드리고 우리 가족들, 예, 그 형제들 이렇게 나눠 먹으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꼭 그렇게 키워 드세요. 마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늘도 무슨 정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키워 드시고 제가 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이 비용이 좀 들더라도 만들어 가지고 그거 치세요. 그러면 됩니다. 어제도 이제 그 할미꽃 뿌리 우린물, 고삼 우린물 중탕집에서 우려 왔는데요. 비용은 조금 든단 말이죠. 그런데 텃밭 같은 데는 한번 우려 놓으면 10년 씁니다. 10년. 그늘에만 놔두면 돼요. 10년 써요. 그러니까 비싼 거 아닙니다. 농약 비싸잖아요. 농약 쓰시지 마시고요. 그걸로 해서 드시면 정말 괜찮습니다. 이거 뭐 참깨도 키워가지고 나중에 혹시 털게 되면 털 때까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크게 기대는 안 합니다. 이거 뭐 참깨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어 가지고 기대는 안 하는데 분명히 맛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.
참깨도 이렇게 감자나 이런 거 키우고 나서 꼭 구작으로 한번 키워 보세요. 뭐 좀 얼마 안 되는데 팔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. 또 참깨 여기 산골이라서 참깨를 키워 가지고 뭐 대규모로 팔고 이 안 됩니다. 이거 추워서 안 돼요. 이거 여름에도 밤에 지금도 밤에 추운데 뭐 참깨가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거 팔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꼭 키워 두세요. 요거는 제가 다 키워보고 키우는 거 과정을 쭉 찍어 올릴 테니까 참깨가 진짜 그 농약 안 치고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, 참깨 병이 많거든요. 그렇다 하더라고요. 주변에 이장님도 그러고, 이장님은 뭐 쉽다고 그러던데 농약 안 치면 어렵다고 그래 말씀하시더라고요. 제가 이장님한테 물어봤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. 근데 그 마늘도 키워냈는데 뭐 참깨 못 키울 리가 뭐 있겠어요. 마늘도 키우지, 고추, 마늘, 고추, 양배추 이거 무농약으로 키우면요 못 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양배추가 키워지나요? 무농약으로? 요 앞에 영상에 있잖아요. 키워냈잖아요. 정말 맛있습니다. 거름도 아끼지 말고 넣으세요. 정말 그 비쌉니다. 무농약 유기농 정말 비쌉니다. 그 거름 제대로 넣고 이러면 그 비용이 안 아까워요.